자, 이번 시간에는 어, 게임 같은 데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싸울 때 같이 일어나는 이런 특수효과처럼 이쪽 뭐 공격을 한다든지 할 때에 뒤쪽에 불꽃 같은 형상들이 나타나는 그런 어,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이건 없애고, 자, 디폴트로 나와 있는 큐브도 없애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Shift A 눌러서 plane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Plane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쪽에 render engine은 이브이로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bloom은 체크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아래쪽에다가 창을 하나 더 열고요. 창을 하나 timeline으로 열려있는 창을 shader editor로 하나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N 눌러서 이쪽은 없애주도록 하고, New 새로 하나 눌러가지고 material을 하나 만들고, 옆쪽에는 Material Properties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고, 자, 디폴트로 나와 있는 어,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는 음, Shade Emission Shader로 바꾸고, Shift A 눌러서 Transparent 비에스디에프도 하나 더 shader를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Mix shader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 연결을 해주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어, Emission shader에 이 mapping과 그 다음에 texture coordinator를 coordinate를 만들도록 할게요. 이 이미지 텍스처는 없애도록 할게요. 그리고 Shift A 눌러서 Gradient G R A Gradient texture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mapping과 gradient texture를 연결을 시켜보고, 자, Control Shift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Z 눌러서 Material View나 Render View로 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한쪽에 gradient texture의 모양이 나오는데요. 자, 이거를 포인트를 좀 텍스처로 바꾸고, 지금 linear로 gradient texture가 linear로 되어 있는데요. Quadratic sphere로 바꾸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지금 중심이 이쪽에 가 있죠. 이걸 중심을 이쪽으로 좀 옮기기 위해서 mapping을 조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핑에 이쪽 location에 가서 이거를 조정을 해서 영 점 오와 Y축도 영 점 오로 자, 맞추면은 이제 가운데로 딱 오게 됐죠. 자, 이렇게 하고 이 gradient texture를 mix shader의 factor에 가서 연결을 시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에 Material Properties에 여기 세팅 값에 가서요. 지금 blend mode를 alpha blend로 했는데 alpha clip으로 해가지고 어, 놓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다가 이 gradient texture를 조정하기 위해서 color ramp를 하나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color ramp를 가지고 이제 이 동그란 원을 조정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래쪽에다가 이 노이즈 텍스처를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 노이즈 텍스처의 위쪽에서 사용했던 어, 매핑을 같이 이쪽으로 연결을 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color ramp도 하나 복사해서 같이 연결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노이즈 텍스처를 보고 싶으면은 컨트롤 shift 마우스 왼 클릭하면은 어, 이쪽 노이즈 텍스처가 여기에 반영이 돼서 나와요. 자, 노이즈 텍스처의 모양이 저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검정색을 더 많이 해보면은 이렇게 어느 정도 어, 노이즈가 형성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스케일 값도 조정을 해서 크게 하면은 스케일 값을 크게 올리면은 더 작아지죠. 한 칠 정도로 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네들을 뒤로 조금 빼도록 할게요. 빼서 Shift A 눌러 가지고 Mix 알지비를 하나 만들어서 위쪽에다 연결하고 얘를 이쪽에다 연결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어, Mix 알지비로 해서 합쳐주면은 이 gradient texture와 노이즈 texture가 어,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형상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Mix 알지비 노드를 조정을 하면은 어느 쪽으로 갈지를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factor 값을 줄이면은 gradient 쪽으로 가고 늘리면은 노이즈 텍스처 쪽으로 가죠. 자, 그래서 이거를 중간 정도 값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한 이 점 오 정도 만들게요. 점 이오. 자, 이 정도로 만들어 놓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 Mix 알지비하고 그 다음에 emission shader 사이에다가 color ramp를 하나 더 만들어서 이 emission shader를 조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Mix shade, 어, Mix 알지비 컬러에 color ramp에 어, factor에 연결하고, 그 다음에 color ramp의 컬러를 emission의 컬러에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컬러 값, 컬러를 조정을 하면은 이 안쪽에 색깔들을 좀 변화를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하나 더 만들고 이쪽에다는 자, 그래서 여기 color ramp에 지금 linear로 되어 있는 거를 constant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게 blur한 그런 효과가 좀 없어지게끔 해서 맨 끝에를 빨간색, 그 다음에 중간에 주황색, 그 다음에 맨 이쪽 오른쪽을 노란색으로 어, 바꾸어서 이런 형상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World Properties에서 컬러를 조금 어, 회색에서 약간 검정색으로 바꿔놨습니다. 이렇게 좀 바꿔놓고, 자, 이렇게 보고, 자, 이렇게 하고 emission shader의 strength 값을 조금 올려주도록 할게요. 한 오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올려놓고, 자, 이렇게 일단 만든 다음에 material을 만든 다음에 자, 탭 모드로 넘어가서 이 점들을 모두 선택하고 G, Y축 방향으로 살짝 움직일게요. 일, 일 누르면 돼요. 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올리면은 딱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이 지금 object의 origin point가 여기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스케일 값을 조정한다거나 할 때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어, 조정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다시 스케일을 어, X축 방향으로만 좀 줄여서 어, 좀 작게 만들어서 길쭉한 형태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한 영 점 삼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이 정도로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이 상태를 우리가 transform, 어, apply transform을 하기 위해서 컨트롤 A 누르고 지금 스케일만 변화를 시켰기 때문에 apply scale 누르면은 이게 다시 일로 되죠. 이게 디폴트 값으로 되죠. 컨트롤 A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래쪽에 이제 shader editor는 다 썼기 때문에 shader editor 대신에 그래프, 그래프 에디터를 열도록 할게요. 자, 그래프 에디터를 열고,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keyframe을 한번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스케일 값에다가 마우스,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에 insert keyframe을 누르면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지금 변했죠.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keyframe이 하나가 잡히게 됐어요. 자, 이렇게 첫 번째에다 keyframe을 하나 잡아놓고 스케일 일에서요. 그 다음에 한 삼 프레임 정도로 이동시켜 놓고 이 지금 Y축 방향으로 스케일을 늘리면 위쪽으로 늘어나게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X축은 옆으로 벌어지고요. 자, Y축으로만 한 오 스케일, 스케일 오 정도로 위로 올릴게요. 이렇게 위쪽으로 쭉 올라가게끔 한 다음에, 자, 이쪽에 아래쪽에 그래프 에디터 쪽에 와서 I를 눌러주면요, 이렇게 insert keyframe이 나와요. 그래서 all 채널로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지금 모양이 나오죠.
자, 이렇게 하고 그래프 에디터를 좀 커, 크게 위쪽으로 좀 올린 다음에 이 아래쪽에 창을 우리가 이제 컨트롤로 크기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을 누르면서 마우스 가운데 쪽 휠을 움직이면요, 이렇게 크기 사이즈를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보기 편하게 그 다음에 어, 휠로 움직여도 되고요. 자, 이렇게 움직인 다음 움직여서 사이즈를 보기 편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움직이는 거는 여기 Y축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 X축은 X축 그래프는 지금 아래쪽 영으로 쭉 가 있죠. 그 다음에 Y축 그래프는 지금 위쪽으로 아까 하나 올라간 게 보이죠. 자, 지금 올라간 게 하나 보이죠. 여기 삼 번 여기에 지금 하나 어, 키프레임을 하나 지금 잡았던 거죠. 자, 여기서 이거를 이제 키프레임을 잡은 곳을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G를 누르면은요, 이렇게 똑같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쪽으로 이거를 올리면은 이 스케일 값이 더 커지게 되죠. 그래서 살짝 위쪽으로 좀 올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G를 눌러서 더 크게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Shift D를 눌러 가지고 복사를 하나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옆쪽으로 좀 가서 육 프레임으로 갈게요. 육 프레임에 가서 또 G를 눌러서 얘는 더 크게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갖고 이 두 번째 키프레임을 한 십사 정도로 만들고 첫 번째 키프레임을 Y축으로 한 칠, 팔 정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Y 스케일을 첫 번째 키프레임에서 살짝 위로 올려주면은 어, 처음에 스타트 할 때에 약간 어, 굵은 효과를, 굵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X축, 어, X 스케일의 어, 첫 번째 프레임을 약간 위쪽으로 올린 다음에 두 번째 프레임이 여기에 지금 찍혀 있죠. 삼 프레임에 찍혀 있고, 그 다음에 한 오 프레임 정도, 오 프레임 정도 가서 요거를 하나 더 duplicate 할게요. Shift D 눌러 가지고 이쪽에 오 프레임에다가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이쪽에 한 십일 프레임으로 좀 가서 여기도 Shift D 해가지고 하나 더 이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십일에서 지금 X 스케일을 영으로 만들면은 아래쪽으로 어, 내려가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사라지는 효과가 나올 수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영에서 X 스케일 마지막에 십일 프레임에 X 스케일 영으로 놓으면은 이 마지막에 이제 이게 사라지는 그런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Z 스케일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까 X로 삭제해 준다고 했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처음에 이 불꽃이 좀 커졌다가 자, 영 프레임에서 처음에 좀 커진 상태에서 네, 쭉 길어지면서 갔다가 쭉 사라지는 그런 효과를 어, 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아까 십일 프레임에 Y 스케일 있던 것도 위로 살짝 더 올려서 위쪽으로 음, 늘어나게끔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프레임은 십육 프레임으로 끝내도록, 어, 십육으로 해서 끝내도록 하고, 자, 아래쪽에 창을 하나 더 열어서 아래쪽에는 타임라인 하나 만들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어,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죠. 여기 overlay, show overlay를 없애주면은 효과만 지금 바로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뭔가 싸울 때 이렇게 빛이 쭉 나가는 그런 효과를 여기서 만들어 줄 수가 있죠.